할머니한테 인사.
앉아, 인사하자.
한 번 더 일어나.
저 말은 가지 말란 뜻인가? 그치? 한 번 더 읽어줘.
네.
아이고 참. 내일 읽어주면 안 될까?
한 번 더.
한 번 더 읽어줘. 어떤 책 읽어줄까?
엉금엉금 거북이.
어이구 세상에. 알았습니다. 엉금엉금 거북이 한 번 더 읽어줄게요. 자, 이리 오세요. 엉금엉금 거북이 안 읽을 거예요? 거북이구나. 거북이 있어, 거북이. 왜? 조심해야 돼. 재인아, 거북이 안 읽을 거야? 어? 갖고 와.
한 번 더 일어나.
한 번 더 읽어. 이리 와, 그러면 읽어줄게. 재인 이쪽.
한 번 더 일어나.
알았어. 이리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
어, 어,
이게 뭐지? 둥그스름 볼록한데 납작납작 무늬가 있어. 달팽이가 말했어. 바위인가? 개구리는 이게 뭐지? 재인아, 새가 어떻게 했어? 거북이 등을. 아유, 딱딱해 하면서 콕콕콕콕 찧었어. 응. 자, 내 등에서 뭐해? 나는 거북이야. 그러자 새가 깜짝 놀랐어. 거북이는 등과 배에 단단한 딱지가 있어. 멋있지? 바위처럼 크고 단단한 내 등딱지가 멋있지? 거북이는 어떻게 기어가, 재인아?
엉금엉금.
엉금엉금 기어갔어. 맞았어. 아이고, 잘 기어가네. 거북이 어디가? 빠빠 먹으러 왔지. 날카롭고 단단한 턱으로 질긴 선인장도 잘 먹어. 어? 무슨 소리야?
큰 거.
큰 거, 큰 것도 잘 먹어. 맞아. 덩치가 커도 겁이 많아. 무서울 때는 쏙 하고 등딱지 속에 숨어.
안 돼.
나도 거북이야.